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no라고 말해요. 누구처럼요? 다니엘처럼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120명하고 3명하고 이렇게 숫자가 누가 더 많아요? 120명이 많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너의 행동은 잘못됐어 라고 말을 해도 다니엘은 오직 하나님만, 변함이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해요. 이 신실하신 하나님만 신실하게 어떻게 했어요? 섬겼어요. 그래서 제가 신실하게 하면 여러분 섬겨요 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신실하게 섬겨요. 신실하게 섬겨요. 여러분, 다니엘은요, 벨사살 왕이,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죽었고요. 메데 바사 다리오 왕이 그 메데 바사의 큰 제국의 왕이 되었어요. 메데 바사 왕은요, 자기의 큰 제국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120명의 관원을 뒀고요. 그 관원들 위에 3명의 총리를 두게 되었어요. 이 3명의 총리들이 이 120명을 잘 다스려서 다리오 왕을 잘 도와주기를 그렇게 바랬던 거였어요. 그런데 웬일이에요? 유다의 포로로 잡혀왔던 다니엘이 이 3명의 총리 중에 쏙 들어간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시기 질투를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유다 포로잖아. 포로로 종으로 잡혀온 사람이 총리가 된다고? 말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이건 말도 안 되지 하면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죽일까? 흠을 잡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내가 갖고 있지 않는데, 내가 갖고 싶은데, 내가 갖고 없는데 친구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부러워. 그러면서 부러움의 끝이 아니라 미워. 왜 쟤만 저런 거 있지? 질투나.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먹는 거는 죄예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 그리고 말을 계속하고 생각을 계속하다 보면은 행동으로 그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벌을 받고 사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우리가 받을 벌 대신에 예수님이 대신 벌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씻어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시고 자유하게 해주셨어요. 에베소서 2장 13절 말씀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다니엘을 미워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짜고 짜고 짜내서 궁리를 한 거예요. 어떤 궁리를 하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죽일 수 있을까? 궁리를 하다가 왕 앞에 찾아갔어요. 왕 앞에 찾아가서 여기 옆에 보면 이 왕의 신하들이 왕 앞에 싸바싸바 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지금부터 30일 동안 모든 사람이 왕 외에는 어떤 사람이나 신에게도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소서. 이를 어길 시 사자굴에 던져넣도록 하소서. 그랬더니 다니엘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보다 더 높은 이가 어딨나? 그리고 왕이시여, 이 법을 고칠 수 없도록 메대와 바사의 법을 따라 기록하시고 꽝꽝 도장을 찍으소서. 너희는 당장 이 법을 도장 찍어 선포하도록 하라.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아싸, 드디어 다니엘을 죽이게 됐다. 여러분, 이 사람들 표정 좀 봐보세요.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죽이고 자기가 다니엘의 위치에 올라갈 수 있을지 욕심이 그득그득 보이지 않으세요? 교만한 왕은요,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들의 제안을 기뻐했어요. 왕은 신처럼 자기가 높임을 받게 될 것에 기쁨이 넘쳤어요. 다니엘은 지금 이들이 법을 세우면 그 법은 다시는 바뀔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니엘은 매일 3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자신의 고향을 향해 난 창으로 열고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그것은 매일매일 이루어진 하나님 앞에 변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처럼 다니엘도 신실하게 이렇게 기도하며 감사했거든요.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결심을 해야 했어요. 아까 다니엘에 대해서 얘기했죠. 다니엘은 주 안에서 강한 자였어요. 주 안에서 강한 자 다니엘은 왕의 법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자 사실 창을 잠깐 닫아두고 기도해도 되지 않을까요? 사실 그 한 달만 기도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니엘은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죽음에서 죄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포로의 땅에 왔지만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 없었어요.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더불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다니엘은 감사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창문을 활짝 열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사람들 좀 봐봐요. 저 다니엘 드디어 걸려불었다. 다니엘 너 꼼짝 마라. 내가 다 봤어. 나 이제 왕한테 이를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신실하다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로 결심하고 꾸준히 그렇게 해나가는 것을 말해요. 변하지 않고 꾸준히, 뭐라고요? 변하지 않고 꾸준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것을 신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니엘은요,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어요. 어떻게 섬겼다고요? 신실하게 섬겨요. 제가 신실하게 하면 여러분 섬겨요 하는 거예요. 신실하게 섬겨요. 신실하게 섬겨요. 다니엘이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변하지 않고 사람의 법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실하게 섬겼어요. 그렇게 신실하게, 비록 죽음이 앞에 있을지라도 신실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겼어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 학교 점심시간에 기도할 때 다른 친구들은 식사 기도를 하지 않을 수도 있죠. 나 학교에 점심시간에 기도하는 거 좀 부끄러워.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야, 예수님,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이 어딨어? 예수님이 어딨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요, 때로는 친구가 나쁜 일을 같이 하자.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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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우리 같이 할까? 나쁜 일을 같이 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어떤 친구는 예배 가지 말고 우리 게임하자. 예배 가지 말고 놀이동산 가자. 예배 가지 말고 우리 학원 가자. 이러면서 여러분들을 막 흔들리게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흔들리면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신실하게 섬겨요. 신실하게 섬겨요. 맞아요. 신실하게 섬기면 돼요. 오늘 요절 말씀처럼 견실하여, 견실하여가 무슨 말이냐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처럼요. 견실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뭐 어떻게 하래요? 더욱 항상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살다 보면 믿음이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흔들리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마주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다니엘처럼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끝까지 신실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다니엘은 왕의 법을 지키지 않고 매일 기도를 드리기로 결정했어요. 방백들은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지켜보다가 그를 고소하기 위해서 왕에게 달려갔어요. 왕이시여, 왕께서 30일 동안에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겠다고 법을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유다에서 잡혀온 다니엘은 왕과 왕의 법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왕께 기도하지 않고 여전히 하루 3번씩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리오 왕은 괴로웠어요. 왜냐하면 다리오 왕은요, 다니엘을 귀하게 여겨서 3명의 총리 중에 세웠거든요. 다니엘을 살리려고 했는데 꽝꽝 도장을 찍어가지고 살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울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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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을 했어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어라 라고 명령을 하고 말았어요. 엉, 옹. 커다란 돌이 사자굴의 입구를 막자 빛이 사라졌어요. 다니엘은 축축한 사자굴에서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의 무서운 눈빛과 이빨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여기 이빨 보여요? 여기 이빨? 으르렁대면서 이 도대체 사자들을 얼마나 굶겼는지 모르겠어요. 다니엘을 하나님이 지켜주셨을까요? 왕은 그렇게 문을 닫고 왕궁으로 들어가서 너무나 슬퍼서 음식도 먹지 못했고요. 밤새 잠도 잘 수 없었어요. 새벽이 되자 왕은 혹시나 다니엘이 살아있는지 보려고 사자굴로 달려갔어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였느냐?
지금요, 여기 좀 봐보세요. 여러분, 다니엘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왕은 궁금해서 물어보았는데 다니엘이 말했어요. 왕이시여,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그의 입을 막아서 나를 해치지 못하도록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과 왕께 잘못을 하지 않은 것을 아셨기 때문에 사자굴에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됐어요? 다니엘이 구원을 받았어요. 다니엘이 살려짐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왕은 얼른 다니엘을 건져내라고 명령을 하게 되었어요. 또한 다니엘을 모함했던 사람들을 사자굴에 넣으라고 명령을 했어요. 사자들이 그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움켜서 뼈까지 우두둑 우두둑 부셔가지고 죽이고 잡아먹었어요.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려 떨며 하나님을 존경하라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다니엘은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을 섬겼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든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 쉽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에게 질문하려고 해요. 여러분은 다니엘처럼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기로 여러분 결심했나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실하게 섬기지 못하게 만약에 유혹을 받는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이에요. 견실하여, 견실한다라는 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고 더욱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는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다른 친구들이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선하신 하나님에 관해 생각하도록 신실하게 행동하겠나요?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도록 보여주세요. 보여줄 수 있겠나요? 또 여러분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나님 살아계셔, 우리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 시퍼렇게 살아계셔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 친구가 나쁜 일을 하자고 해요. 나쁜 일을 하자고 했을 때 no라고 말해요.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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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라고 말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어려운 일에 처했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실하게 섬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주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은 나와 우리 친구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이세요. 로마서 10장 13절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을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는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는다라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혹시 조용히 눈을 감아볼까요? 오늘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구주로 주인으로 모셔드리기 원하는 친구는 조용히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면 가슴에 손을 모아볼까요? 그 친구는 모든 시간이 다 마치고 난 뒤에 선생님께 오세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도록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여러분, 어떻게 신실하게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다니엘처럼 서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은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정말 왕으로 모시고 끝까지 많은 사람들의 유혹에도 그리고 법이 결정이 되었음에도 다니엘은 죽음 앞에서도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어요. 끝까지 섬겼어요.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어린이들, 모든 선생님들, 모든 분들이 다니엘처럼 믿음을 지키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안녕.